네, 안녕하십니까. 어, 원래는 박준구 본부장님께서 오셔야 되는데요. 박 본부장님께서 오, 아주 오래 이미 약속돼 있던 출장이 있어서 제가 대신 와서 오늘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자, 대구 경북혁신대학의 대학교 혁신본부 부본부장을 맡고 있는 문병인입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발표 자료를 준비하면서 뭘 할까 했는데 우수 사례를 이렇게 공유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실은 저희가 이제 일 년도 안 됐거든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우수 사례를 뭘 얘기할 수 있을까 별로 없더라고요. 솔직하게 말씀. 그래서 저희가 할 수 있는 방법을 해서 어, 이렇게 세 가지 좀 얘기를 하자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어차피 우리는 이제 스타트업을 하는 거니까요. 어떻게 추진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저희가 어, 세우고 있는 차별화 전략, 다른 공유대학들과의 차별화가 뭐가 있을까를 예시를 하고, 올해 조금 내세울 만한 그래도 뭔가 실적 조금 우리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이런 그림은 이제 거의 모든 사업계획서의 그 시작 부분에 있는데요. 저희 일단 목표, 교육 목표, 대구 경북을 어, 발전을 견인하는 디지털 융합 혁신 인재 양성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전문 지식과 협업 역량, 그다음 리더십 역량이라는 삼 대 핵심 역량을 가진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이제 저희가 이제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이제 저희가 개방과 협업, 그 다음에 교육체계 혁신과 강화를 추구한 내용들을 여기 간략하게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건 추진 전략인데요. 저희 이제 대구 경북 혁신대학의 그 교육 비전, 대구 경북 디지털 융합 혁신 인재 양성이라는 교육 비전과 그 밑에 있는 사업 목표, 그리고 저희 핵심 분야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전자정보기기하고 그다음에 미래차 전환 부품이라는 두 가지 핵심, 어, 분야가 있는데, 아까 전남 저기 대, 대구, 아, 전남 광주는 몇 가지였죠? 이게 세 가지였죠. 그렇죠. 저희는 이제 오히려 더 적습니다. 두 가지의 핵심 분야를 가지고 있고, 이 두 가지 핵심 분야에서 다섯 가지의 추진 전략을 어, 뭐 도전적 교육혁신 모델, 그다음에 지역 기업 혁신형 인재 양성, 능동형 실무 역량 강화, 기업 협업 문제 해결 역량 강화, 또 교육 공간의 공유 및 혁신이란 다섯 개 추진 전략을 어, 바탕으로 사업을 추진하고 있고, 이 전략들을 위해서 저희가 스무 개의 또 세부 추진 과제를 써 설정을 했습니다. 여기까지는 조금 개략적인 얘기고요. 실제 저희들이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지 이걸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는 거기 전자정보기기하고 미래차 전환부품이라는 두 가지의 핵심 분야를 바탕으로 해가지고요. 두 가지 융합 전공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전자정보 융합 전공이고 또 하나는 미래차 융합 전공이고, 어, 전자정보 융합 전공은 중심대학이 경북대학입니다. 그리고 미래, 미래차 융합 전공 중, 중심대학이 어, 영남대학교고요. 그래서 저희가 실은 중심대학 포함해가지고 총 이십삼 개 대학이 참여를 합니다. 그 중에서 열다섯 개 대학은 일반 대학이고요. 여덟 개 대학이 전문대학. 열다섯 개 일반 대학이 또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요. 저희가 전공별로 다섯 개의 트랙을 막 가지고 있습니다. 각 트랙이 사실 저희, 어, 교육, 저희 혁신대학의 가장 핵심, 핵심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총 열 개의 트랙이 있고요. 그 열 개의 트랙은, 어, 독자적으로 그리고 서로 상호 발전적으로 경쟁하면서 또 특화된 교육을 프로그램을 각자 진행을 하고요. 사실 혁신본부는 직접 교육은 안 합니다. 현재 그런 체계에서 저희 대구경북혁신대학은 열 개의 트랙이 각자의 트랙, 어, 어, 특화된 교육을 진행하고 혁신본부는 그거를 지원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열 개의 트랙은 일곱 개의 그 중, 어, 주간 대학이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개의 트랙은 또 주, 한 대학이 주, 중복해서 하기 때문에 일곱 개의 주간 대학이 열 개의 트랙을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추가로 여덟 개의 참여 대학이 있고, 그다음에 전문 대학 여덟 개가 아주 총 이십삼 개의 대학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열 개의 트랙에서 어, 매년 사십 명씩의 혁신 인재를 어, 뽑습니다. 혁신 인재 이 친구들은 requirement가 삼십육 학점을 이수를 해야 됩니다. 삼십육 학점 이수하면 이제 졸업을 하면서 복수학위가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융합 전공도 받고 자신의 본 전공도 받는, 그래서 융합 전공, 복수학위 프로그램으로 이제 혁신 인재가 있고요. 그다음에 융합 인재라고 해서 각 트랙별로 또 매년 오십 명씩, 그래서 열 개의 트랙 오백 명을 뽑습니다. 그래서 이 융합 인재들은 졸업할 때까지, 어, 공, 저희 혁신대학에서 십이 학점을 이수를 하게 되고, 십이 학점을 이수하게 되면은, 어, micro degree 학위를 이제 수여하는 형태가로 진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실무인재인데요. 실무인재는 일반 대학 학생들은 아니고요. 전문대 학생들을 매년 이백사십 명 뽑아가지고 그 저희 디지엠에서의 그 대구 경북 혁신대학에서의 교과와 비교과를 이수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졸업할 때 이수증을 발급을 하는 형태로 운영이 됩니다. 네. 어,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아까는 운영체계였고, 자, 이번은 자, 실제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 교과목을 우선, 어, 구성하고 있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 개의 전공, 전자정보와 미래차 전공이 있고요. 각 전공별로 다섯 개씩의 트랙이 있습니다. 다섯 개씩 트랙이 있고, 각 트랙에서 이제 어, 교육 프로그램을 학생들을 선발, 학생 선발도 트랙에서 하고요. 그 다음에 프로그램 진행도 학 트랙에서 하도록 지금 현재 돼 있는 상황이고요.
교과목 구성을 보시면은 어, 전체 디지엠 교과목 전체 교, 어, 공통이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전공별로 오십 퍼센트씩의 어, 공통 교과목, 그래서 총 육십 퍼센트가 공통 교과목이겠고요. 이렇게 협력적으로 트랙들이 같이 전통, 그 공통 교과목을 진행하면서 또 트랙별로 특화가 돼야 되기 때문에 트랙별로 특화된 교과목이 사십 퍼센트씩 트랙별로 각각 자신들만의 과목들을 또, 어, 커리큘럼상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또 특징이 있다고 한다면, 어, 아까 혁신인재 말씀을 드렸는데 혁신인재가 저희 그 교육에서 가장 핵심이기 때문에 복수전공을 받는 그 친구들은, 어, 많은 경우가 저희가 이제 그 공유대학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그 트랙을 진행하는 주관대학의 학생들만 뽑으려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requirement를 걸었습니다. 그래서 혁신인재를 일 년에 사십 명 뽑는데 그 중에서 이십 명 이상은 타대생을 뽑아야 된다라는 어떤 규정 조건을 적어서 서로가 협업을 하도록 했고요. 또 더, 더군다나 이제 이거, 어, 이것도 쉽지 않은 문제였는데, 어, 저희가 이제 그 트랙에서 이루어지는 공유대학의 그러한 그 커리큘럼에서 강의를 진행을 할 때 꼭 외부 인사, 타대, 타대학이라든지 외부 인사가 삼십 퍼센트 이상 참여하도록 이것도 역시 저희가 규정을 했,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 간의 이제 교류가 이, 이루어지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음, 요건, 네. 요거는 이제 혁신인재 관련해서 말씀인데, 혁신인재 관련해서 혁신인재 학생들은 어, 이 학년을 마치고 나서 저희가 뽑습니다. 이 학년, 삼 학년 올라가면서 뽑으면 이 년 동안 이제 교육을 시키고, 어, 디지엠에서도 공유대학에서도 이제 졸업사정을 하고 각 대학에서도 졸업사정을 해서 잘 했다고 하면은 그 친구에게 주전공과 그다음에 복, 그다음에 디지엠 전공, 저기 아까 얘기했던 융합 전공의 그런 복수학위가 나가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저희가 이제 이러다 보니까 타 대학에 가가지고 수업을 들어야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 그걸 위해서 저희가 숙박 제공이라든지 아니면 교통편 제공까지도 즉 각 프로그램에서 트랙에서 진행하는 형태로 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저희가 이제 추진하는 어떤 식으로 이제 교육 방향 추진하는 거냐 하는 거고, 저희가 좀 약간 차별화하는 걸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뭐 다른 데서도 많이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나름대로 이게 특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걸 좀 말씀드리겠고요. 아까 얘기했던 일반적인 공유대학은 공유이기 때문에 개방과 공유와 협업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저희는 열 개의 트랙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열 개의 트랙 각각에 대해서 서로 이제 협력도 하지만 경쟁적으로 특화하고 또 경쟁, 발전적 경쟁을 해서 서로 간에 말 그대로 경쟁을 합니다. 뒤에서 나오겠지만 저희는 이번에서 트랙별로 인센티브를 차등화했습니다. 이런 평가를 통해 가지고요. 그래서 경쟁을 시킨다라는 게 저희의 좋은 특징이 좀 되, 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이 공동학과인데요. 이 공동학과도 보면은 제가 뭐, 아, 어, 다른 프로그램들 잘 알지 못하죠. 이 공동학과는 저희 또 역시 저희만의 특징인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지금 저희 디지엠에 참여하고 있는 국립대가 세 개 대학인데 하나가 이제 저희 경북대학하고 그다음에 금오공대, 그다음에 안동대가 있습니다. 세 개 대학이 있는데 이 세 개 대학이 실은 어, 공동, 공통이 또, 공통의 학과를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이제 만들었고요. 이제 아직 선입, 신입생은 선발하지 하지 않았는데 하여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과 이름이 어, 스마트 모빌리티 공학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과를 만들었고 신입생도 뽑습니다. 그리고 어, 어, 이러한 그, 그, 어, 공동학과 개발, 커리큘럼 개발도 같이 하고요. 교육도 아마 협력해서 이루어질 것 같은데 다만 아직 저희가 원래 어, 이상했던 이상으로 해, 어, 이상으로 가졌던 거는 같이 학과를 운영하고 그다음에 마지막에 나중에는 학위도 공동으로 나가면 좋긴 하겠는데 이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솔직하게 말씀으로. 지금 그 쉽지 않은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공동학위는 사실 법적인 문제도 있고요. 그다음에 구성원들 간의 어떤 저항도 좀 있기 때문에 좀 쉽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또 그걸 그런 것들을 목표로 해서 이제 만들었습니다. 어, 네, 이렇게 넘어갔고요. 그 다음에 또 저희 사업만의 또 역시 특징이 있다면 이제 메타 캠퍼스를 구축을 아주 대대적으로 하겠다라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예산을 여기다 투입을 하게 되는데요. 어, 메타 캠퍼스의 주요 내용은 이제 메타 강의실, 그다음 메타 콘텐츠 제작 지원, 메타 콘텐츠 또 콘텐츠 자체로 또 지원해주고요. 그래서 이 메타 강의를 개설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그런 메타 캠퍼스, 메타 강의 플랫폼 위-, 기반으로 한 메타 캠퍼스를 구축을 하겠다라고 지금 하고, 하고 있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거는, 어, 다른 데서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요. 현장 캠퍼스라고 해서, 어, 지역의 기업들을 도와주기 위한 지역의 기업의 재직자들을 교육을 시켜주고 지역의 기업들이, 어, 장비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고 어떤 연구 개발할 수 있도록 해주고 또 제작도 해줄 수 있는 이런 그런 캠퍼스를 지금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군데 대구와 어, 구미에 지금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다음에 현장 캠퍼스하고 또 조금 비슷한 개념인데 공유 캠퍼스도 저희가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아까는 지역의 기업이었다고 하면 공유 캠퍼스는 지역의 시민들, 시도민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분들을 교육시키는 것, 그분들의 교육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또 그분들이 뭐 가령 쓰리디 프린터 같은 거 쓰고 싶다고 하면 여기 가서 쓰, 쓰실 수 있는 거고, 그다음에 또 마치 창업을 위한 준비를 하시겠다고 하면 여기 가서 창업하시도록 도와주는 그러한 공간을 또 마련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여기까지가 차별화 전략이고요. 그다음에 추진 실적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음, 어, 어, 융합 전공 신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융합 전공을 하려면은 이걸 위해서 또 전공 신설에 대한 제도적으로 또 이게 뒷받침이 돼야 되는데, 지금 저희가 열세 개 대학에서 융합 전공을 신설했습니다. 제도적으로 신설을 했습니다. 근데 원래 열다섯 개 대학이 신설했으면 좋은데, 저 참여 대학 두 개, 일반 참여 대학 중에서 한동대하고 포항공대가 있는데, 한동대하고 포항공대는 학사상 융합 전공을 만들 수는 없다라고 이제 그쪽에서 얘기를 해서 결국 두 개 대학은 어, 교류, 학생 교류, 교류만 하도록 하고, 나머지 세 개 대학, 포항공대하고 한동대를 제외한 나머지 세 개 대학은 융합 전공을 신설을 했고, 그다음 했, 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각 융합 전공과 열 개의 트랙에서 각각 주관 대학이 어떤지를 이제 보여주고, 일곱 개의 대학에서 열 개의 트랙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교육 과목 편성 학점이 되겠습니다. 전체 디지엠 공통이 있고 전공별 교-, 공통이 있고요. 그다음 트랙별 특화된 그런 과목에 대한 학점에서 총 졸업 학점은 이 중에서 이제 이런 가-, 이렇게 많은 학점이 개설이 되지만 이 중에서 이제 삼십육 학점만 취득을 하면은, 어, 이 학위가 나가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어, 이걸 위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제도 개선, 이 제도 개선이, 어, 많은 대학이 어려움을 겪었을 것 같아요. 특히 이제 국립, 저도, 저도 국립대학에 있지만 국립대학에서 이거 하나 바꾸는 게 정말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정말 저희도 나름대로 어렵게 해서 이런, 어, 이번 학-, 이번 차년도에 한 주요 실적 중에 하나가 이제 제도 개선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학칙과 학사 규정을 바꿨고요. 그다음에 또 각 대학별로는 아까 봤던 백구십이 학점, 육십삼하고 육십사 과목들을 다 전공별로도 편성을 다, 대학별로 다 편성을 다 해줬습니다. 어, 그리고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융합전공 이수 관련돼서 융합전공을 이수하면은 저희 디지엠 융합전공 이수를 하면은 주전공의 이수 필수 요건 있죠. 몇 학점 이상 주전공 이수해야 된다. 그걸 좀 낮춰줄 수 있도록 그런 것들도 이제 제도적으로, 어, 반영을 해줬고요. 이제 됐고, 그다음에 많은 대학들이 이 규정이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성적평가가, 어, 상대평가잖아요, 원래는. 근데 요 그렇게 했을 때는 참여율이 많이 떨어질 것 같아서 뭐, 어, 주요 많은 과목들에 대해서는 또 많은 대학들에 대해서 이제 절대평가로 이걸 해달, 해달라고 했고, 이걸 또 제도적으로 뒷받침을 해줬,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가 특이한 게 이제 원래는 타 대학에서 강의한, 타 대학은 원래 강의를 또 못하게 하잖아요. 많은 대학들이, 특히 국립대 같은 경우 더욱더 심할 것 같은데 타 대학 강의도 어, 책임 실수로 인정을 해주는 그런 형태의 이 제도를 어, 몇몇 대학을 지금 만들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것도, 이건 뭐 대부분의 대학들이 하고 있는 건데 저희도 한 거라서 이제 학사 관리 시스템 통합 플랫폼 에이엠에스를 만들었습니다. 올해 구축 완료했습니다. 지금 현재 완료했고, 어, 이제 올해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사용을 하게 되고 있습니다.
음, 네, 아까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트랙별로 트랙에 뭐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하면 좋겠지만 그러면은 좀 잘 안 돼. 아까 말씀드렸지만 교수들 하고 싶은 대로 하게 하면 안 된다고 했잖아요. 뭔가 경쟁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프로그램 경쟁을 하도록 해서 주기적으로 저희가 트랙에서 성과를 받아서 성과를 점검을 했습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트랙들이 자신들의 성과를 관리할 수 있도록 유도하고, 특히 이제 얼마 전에 지금 평가가 끝났는데 성과평가위원회를 구, 어, 운영을, 구성을 해서 성과평가위원회에서 트랙별로 평가를 했습니다. 열 개의 트랙을 평가를 해서 일 등부터 각 전공별로 다섯 개씩 일 등부터 오 등까지 다 판정을 했고, 거기에 따라서 사업비, 올해 사업비가 이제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서로 어, 나누어 주게끔 상하가 바뀌어지게 했고요. 근데 실은 트랙에서는 오히려 저럴 수도 있습니다. 예산을 조금 받으면 더 좋아질 수 있어요. 직원들은요. 그렇죠? 왜냐하면 일이 더 줄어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만 하면 안 된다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인센티브를 또 역시 마찬가지로 크게 차이를 뒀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성과가 적으면 어, 네, 일을 줄어, 일을 줄어들 수도 있겠지만 어, 인센티브가 줄어들기 때문에 그것도 반기지는 않, 않을 거라 생각을 해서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인센티브가 올해 이제 인센티브 평가가 다 끝난 상태입니다. 네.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그다음에 이것도 뭐 약간 어, 자랑할 만한 거라서 저기 경진대회를 두 가지를 좀 진행을 했거든요. 하나는 어, 미래 모빌리티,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무형 전기차 관련된 자율주행 관련해서 경진대회 진행한 거 이제 사진으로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게 마지막 자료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저희는 그 대구시는 실은 휴스타 사업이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어떻게 보면 공유대학의 어, 모델이 됐던 사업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대구 쪽에서 휴스타 사업이라고 해서, 그래서 실은 때 대구 경북 혁신대학의 모델이 됐던 휴스타 사업이 있었고, 거기서 선발한 학생들이 있어가지고 저희 디지엠을 이제 시작을 하면서 그 학생들을 저희가 이제 끌어안았습니다. 그래서 끌어안고서 그 학생들에 대해서 아직 어, 선발, 학, 정식적 학생 선발은 저희도 올해 돼가지고 이제 올해 이번 연도부터 시작이 되지만 작년에 그 학생들을 대상으로 해서 이러한 공유대학의 교육을 시범 실시를 했습니다. 시범 실시를 했고, 어, 총 세 개 대학에서 소개 대학 다섯 개 트랙에서 백오십사 명이 수료를 했고, 그냥 이게 단순한 수료증은 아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속 대학하고 그다음에 대구시장에 그러한, 어, 인, 인증, 인증이 들어간 그러한 수료증을 이 친구들에게 발급을 해줬습니다. 네, 여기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질문 있으시면 네, 무엇이든 괜찮습니다. 네, 말씀하세요. 네, 네.
네, 추진했습니다. 작년, 작년이죠, 작년에. 네, 작년에 한 거죠. 작년에. 아, 죄송합니다. 제가 올해라고 하는 게 제가 아직도 이천이십이 학년도라 생각해요. 왜냐하면은 지금 디지엠은 실은 삼월 달까지가 이천이십이 학년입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삼월 삼십일일까지가 사업이 끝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그 에이에스엠 개발하신 거가 그게 지금 그 공유대학에서만 돌아가는 건지 아니면 다른 참여 대학들이 저게 뭔가 연동이 돼서 같이 돌아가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네. 아. 네. 참여대학의 거가 연동이 되긴 하는데요. 자동으로는 안 되고요. 받아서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네. 네. 자동으로 하기 한다는 게 쉽지가 않은 게 그 대학에서 그 시스템을 열어주지를 않습니다. 절대로. 그 이게 어렵더라고요. 시스템을 열어준다라는 게 쉬운 얘기가 어떤가 다른 대학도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다른 공유대학들도 이게 어려운 문제라서 연동이 안 돼. 이런 이 문제는 되게 상당히 많습니다. 가령 코러스 연동 문제도 있고요. 저희 국립대 같은 경우는 참 어려워요. 예. 네. <laughs> 아, 아, 그게 그쵸. 그래서 저희도 실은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 이제 엘엠에스인데 원래 우리가 작년에 엘엠에스를 만들었어야 됩니다. 이 공유대학을 엘엠에스를 만들었는데 각 대학에서 의견을 받아보니까 자기 대학이 엘엠에스를 쓰는 게 더 편하대요. 솔직하게 얘기하면. 왜냐하면 그건 이것도 쓰면 또 그쪽 엘엠에스하고 또 뭔가 또 왔다 갔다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더 불편한 거죠. 그러니까. 그래서 결국 안 만들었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안 만드는 건 그래서 저희가 어, 대구 경북 지역에 대구 경북 권역 대학 원격 교육 엘엠에스 시스템이 있습니다. 대학 하나가 아니라 이건 공동으로 운영하는 엘엠에스 시스템이 있거든요. 그 엘엠에스 시스템에 저희가 어, 코어는 활용하고 인터페이스만 저희 걸 써가지고 그 엘엠에스를 좀 활용하는 그런 시스템을 올해 구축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네, 네, 그걸 활용해서 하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그거를 확장하는 데는 저희 또 예산이 들어가니까 네, 확장하는 쓸, 할, 실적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네,
아까 그 저기 국립대학 세 개 공동학과 만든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뭐 어려움이 있지만
네.
그거는 그러면은 지금 여기 혁신대학하고는 약간 별개로 해서 진행을 하시는 것인지, 그리고 학생 선발은 이거는 어떤 식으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어, 그렇죠. 학생 선발은 각, 아, 이게, 아, 이게 아직은 공유대학, 공동학과긴 하지만 약간 미완성이 공동학과인 게 같이 선발하면 좋겠는데 따로따로 선발합니다. 아직은요. 아직은 따로따로 선발. 지금 일단은 공동학과라고 이름을 붙일 수 있는 건 같은 이름이고요. 커리큘럼을 같이 가져갑니다. 커리큘럼을 같이 가져가, 똑같이 가져가고 개발도, 교과목 개발도 같이 하고요. 그렇게. 근데 아직은 약간 제도적인 문제 때문에, 예.
아이디어 지금.
네, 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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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